아, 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에이엠디가 삼성을 밀어올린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최근 에이엠디 관련 소식이 많았습니다. 아, 추가로 미국에 천억 달러를 투자해서 패키징 공장을 짓기로 한 티에스엠씨가 인텔 그 파운드리 인수를 위해서 엔비디아, 에이엠디, 브로드컴의 조인트 벤처 합류를 아, 타진했다는 아, 외신 보도가 있었죠. 이건 공룡인 인텔 파운드리 인수 작업은 아, 지난한 일이고 될지 안 될지도 불분명합니다. 이제 그 케이던스 씨이오 출신의 립부탄이 인텔 씨이오로 왔고 인텔의 십팔 옹스트롱 일 점 팔 나노 테스트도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 변수가 하나 둘이 아닙니다. 아, 특히 에이엠디의 경우는 엔비디아와 함께 인텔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입니다. 아, 이런 곳에 자신의 칩을 맡기가 좀 저어되는 것이죠. 미국 정부의 바람과 별개로 어, 기업의 이익은 상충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의 희망사항이 가미된 아, 티에스엠씨의 의도대로 기업이 움직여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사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에이엠디의 인스팅트 엠아이 삼백 시리즈 지피유 분전과 관련한 소식입니다. 이 핵심은 제이피 모건이 에이엠디의 그 에이아이 지피유 사업이 올해 새로운 모멘텀을 받을 것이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아, 성장세는 올해 육십 퍼센트 정도로 예측했습니다. 아, 특히 눈에 띄는 대목이 있는데요. 바로 미국 지피유 수요 업체인 빅테크의 동향입니다. 이 대표적인 것이 오라클인데, 오라클이 에이엠디가 올해 나오게 되는 그 차세대 지피유인 엠아이 삼백오십오 엑스 지피유를 삼만 대 아, 초기 주문했다는 점입니다. 예, 사실 에이엠디는 그 엔비디아와 비교하면 에이아이 인프라의 핵심인 아, 지피유 출시에 한 발 늦었던 게 사실입니다. 엔비디아가 암페어, 호퍼, 블랙웰, 그리고 내년에 양산될 루빈에 이르기까지 채 일 년도 안 돼 신작을 계속 쏟아낸 데 비해서 에이엠디는 지난해 그 엠아이 삼백이십오 지피유를 내놓는 데 그쳐서 상대적으로 더뎠는데요. 어, 그런데 변수가 생겼습니다. 엔비디아가 아, 발열 문제 그리고 어, 패키징 아, 설비 확보 문제 등으로 아, 블랙웰 지피유 생산이 지연된 것입니다. 이후 에이엠디가 바짝 그 추격의 고삐를 재는 모양새인데요. 당초 올 상반기 정도에 엠아이 삼백오십 지피유에 이어서 하반기에 그 엠아이 삼백오십오 엑스 지피유를 출시한다는 게 에이엠디 계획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 계획을 더 당겨서 엠아이 삼백오십오 엑스를 올 여름에 내놓기로 한 것입니다. 에이엠디 입장에선 아, 블랙웰과 맞서기 위해서 엠아이 삼백오십오 엑스 지피유 출시를 서둘러서 엔비디아가 주춤한 빈틈을 어, 노리려는 의도입니다. 이 오라클 외에도 어, 그간 고가의 그 엔비디아 에이아이 칩에 힘들었던 게 빅테크들입니다. 아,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도 올해 하반기 에이엠디의 엠아이 삼백오십 어, 지피유 칩을 구매할 것이 확실합니다. 이 삼성 입장에선 에이엠디의 분전에 따라서 에이치비엠 사업이 탄력을 받을 수 있는데요. 아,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 나온 엠아이 삼백이십오 엑스 지피유 같은 경우에도 어, 업계 최고의 메모리 용량을 제공하는 이백팔십팔 기가바이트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이 탑재되는데 여기에 삼성 에이치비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에이엠디는 또 올해 티에스엠씨 삼 나노로 제작되는 엠아이 삼백오십 엑스 그리고 엠아이 삼백오십오 엑스 지피유에도 마찬가지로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제품이 들어갑니다. 아, 엔비디아로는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에 막혀있는 게 삼성인데요. 올 이 분기와 삼 분기 사이에 에이엠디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제품이 대거 더 추가로 탑재되는 만큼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에이엠디는 리사수의 리더십이 강고합니다. 리사수는 이 틈만 날 때마다 에이엠디의 그 Instinct 지피유가 에이아이 산업 초기에 필요한 학습 능력에서 엔비디아 지피유인 호퍼 등에 밀릴지는 몰라도 추론 능력에서만큼은 엔비디아 칩보다 뛰어나다고 항상 주장해 왔었는데요. 아, 이런 리사수의 자신감이 원래 시장에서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 이번 달에 한국에 온다는, 방한한다는 그 사티아 나티알, 아, 나델라 그 엠에스 씨이오 같은 경우는 일전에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지피유로 에이엠디 Instinct 엠아이 삼백 지피유 시리즈를 꼽은 적이 있습니다. 이 나델라 같은 경우는 아, 자신의 서버에 대거 에이엠디 지피유를 탑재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 엔비디아와 갈등도 있었는데요. 차세대 지피유인 아, 이제 양산이 시작된 그 블랙웰 비이백 지피유를 마이크로소프트의 서버실에 설치하는 방법을 놓-, 놓고 에이엠디 등 그 다른 공급업체 지피유도 어, 탑재될 수 있는 자체 서버용, 아, 자체 사용자 지정 서버 rack을 그 엠에스는 원한다고 엔비디아를, 엔비디아와 갈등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어, 자신의 지피유만 들어가는 어, 서버 rack을 어, 강근했었던 것이죠. 어, 그런데 결국 그 엔비디아가 엠에스의 요구에 굴복했었습니다. 에이엠디의 실력, 에이엠디의 지피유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어, 엔비디아에 이런 식으로 강하게 아, 압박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삼성 입장에서 에이엠디의 추격은 어, 호재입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퀄 테스트 통과가 급한 게 삼성인데요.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 같은 경우는 아, 퀄 테스트가 아, 마무리됐을 가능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아, 삼성은 젠슨황의 요구에 맞춰서 에이치비엠 설계를 급하게 바꾸기도 했었죠. 아, 실제 삼성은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에이치비엠 쓰리 이 개선 제품을 일 분기에 공급하고 이 분기에 본격 공급할 것이라고 직접 언급하게 됐습니다. 요즘 그 삼성 아, 발언의 무게가 아, 과거에 비해서 많이 약해진 게 사실이기 때문에 액면 그대로 믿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어, 올 이월에 아, 삼성 씨이오와 젠슨 황이 미국에서 해동했고 그간 삼성 발언과 외신 반응을 종합해보면 올 상반기에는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과 십이 단에 대한 모든 퀄 테스트를 마무리하고 어, 엔비디아로 에이치비엠을 납품할 본격 양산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이엠디가 그 자신의 지피유로 시장에서 위상을 강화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소식은 에이엠디 에이치비엠 공급의 주포, 어, 주포격이라 할 삼성 입장에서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아, 특히 최근에는 딥시크발 구형 에이치비엠 모델 호황 분위기도 어, 중국에 대한 미국 정부의 에이치비엠 규제로 불투명해진 게 삼성이죠. 에이엠디의 분전이 더 어, 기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에이엠디의 경우는 사 세대 에이치비엠으로 불리는 에이치비엠 쓰리까지 팔 단 제품만 사용하는 엔비디아와 달리 십이 단 제품을 이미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의 어, 제품도 올 어, 이 분기 이후로 더 많이 납품하게 되는 삼성 입장에서는 숨통을 틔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옴비, 어, 옴디아도 어, 지난해 비슷한 취지의 보고서를 낸 적이 있는데요. 엠에스 같은 경우는 어, 지난해인 이천이십사 년에 구매한 지피유 여섯 대 중 한 대가 에이엠디 제품이었고, 아, 메타는 엔비디아 지피유를 이십이만 개, 그리고 에이엠디 지피유는 십칠만 개 사들였다고 합니다. 메타의 에이엠디 지피유 비중은 어, 엠에스보다 더 높아서 어, 사십삼 퍼센트가량 되는 모양입니다. 이번에 그 엠아이 삼백오십오 엑스를 삼만 대 구매하기로 한 오라클도 어, 전체에서 어, 이십삼 퍼센트가량이 에이엠디 제품입니다. 에이엠디가, 어, 에이엠디 그 지피유가 그 엔비디아 대안 어, 제품으로서 성장하고 있는데 원래 그 성장세가 더 가파를 수 있을지 주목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아, 메모리와 관련해서는 레거시 어, 제품 가격도 살아나는 양상인데요. 중국 업체의 가격 덤핑으로 힘들었던 디디알 포뿐만 아니라 디디알 파이브 디램 가격도 오름세고 낸드도 상승세가 뚜렷합니다. 아, 가격 때문에 감산까지 단행해야 했던 아, 메모리 업체로서는 아, 올 상반기부터 기지개를 서서히 켤 것으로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